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은 더 스타라이트 쇼케이스가 공개돼서 함께 봤는데요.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좀 중요한 부분 간추려서 설명 도와드리고 갈게요. 일단 이 게임은 게임테일즈라는 회사가 제작하고 컴투스에서 퍼블리싱을 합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기반으로 제작이 됐는데 지금 영상 뒤에서 보시면은 동양풍도 보이고 약간 우리가 세계관이 미래, 현재, 뭐 중세 이렇게 세계관이 총 모였다고 해요. 우리 총괄 피디를 맡고 계신 이 정성화님은 여러가지 소설책을 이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소설들을 함께 다 모아가지고 만든 세계관이 이 게임이라고 합니다. 직접 세계관을 만들어서 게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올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정준호 아트 디렉터님이신데 아까 일러스트를 잠깐 봤는데 어, 엄청 훌륭했어요. 캐릭터 디자인이 엄청 훌륭해가지고 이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역해 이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기대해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중요한 이 거장 중에 한 분, 남구민님 계신데 이분이 테일즈위버라는 게임 아실 거예요. 그 중에서 그 테일즈위버 오에스티를 담당하신 분이 이분이랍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오에스티를 많이 기대하고 계신데 지금 유튜브 홈페이지만 가도 오에스티만 일단 올라왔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자신 있다는 거겠죠. 오에스티도 기대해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곡의 에피소드 가지고
오에스티 살짝 들어보면은 동양풍의 느낌, 이런 것도 지나갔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비트 댄스, 일렉트릭 댄스 뭐 이런 비지엠도 있다네요.
예, 댄스 음악입니다. 이 게임에 맞을 거라고 생각을 저도 잘 못했었거든요. 내가 오히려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뭐 요런 리듬을 가지고 있는 건데 약간 전투할 때 이런 노래 나오면 조금 피가 끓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부서진 돼지는 이제 사 챕터에서
게임 캐릭터는 좀 여러가지 있어요. 엘프도 있었고요, 뭐 미노타우루스도 있었고요, 인간도 있고, 뭐 엘, 다크 엘프도 있고 여러가지 세계관이 이제 합쳐져 있다 보니까 좀 다양한 클래스들이 모여있는 것 같았어요. 그 중에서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치유사, 마법사, 뭐 창술사, 뭐 헌터, 로그, 어쌔신 등등 엄청나게 많은 세계관이 모여있으니까 엄청 다양한 클래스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캐릭터 정보 같은 경우는 더 스타라이트 홈페이지에 와보시면은 이렇게 좀 더 자세히 이렇게 영상도 볼 수 있고요. 한번 참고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이 많은데 콘솔 액션을 하길 원했거든요.
캐릭터들 이펙트 액션 잠깐 보면은
콘솔 액션을 하길 원했거든요. 그래서 기술 자체가 스킬도 그렇고 액션 자체가 되게 화려하고 막 좀 임팩트 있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 꾸몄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팀도 이펙트 팀도 되게 고생을 했었어요. 예.
게임은 오픈형 월드 방식이고요. 그리고 피씨를 기반으로 만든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화질을 보시려면 피씨를 추천하는 부분이고요. 어느 정도 그래도 모바일에 최적화되게끔 구현을 잘 해놨다고 해요. 그리고 탈 것도 공개가 됐는데 피씨 기준에서 좀 맵이 스케일이 있다 보니까 탈 것이 있고, 특이한 점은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말, 곰, 뭐 늑대 이런 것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도 있고요, 오토바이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추가될 것 같아요. 아까 한 번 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가지 중세, 현재, 미래 이런 게 다 합쳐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탈 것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RPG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피케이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피케이는 대규모 공성전이 일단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재밌는 점은 배틀 로얄 방식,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배틀그라운드처럼 점점 이제 자기장이 줄어들면서 그 좁은 공간 안에 여러가지 파밍하고 이런 싸우는 형식을 만들었다는데 이 파밍까지 구현했을지는 모르겠어요. 자기 장비로 그냥 싸우는 건지도 모르겠죠. 결국엔 이 안에서 그러면 과금이 좀 세면 결국에 우위에 설 텐데 요 점 좀 재밌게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냥 서로 일 대 일 대 일 구조 같습니다. 뭐 스쿼드가 있을지는 나중에 오픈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쇼케이스 영상은 좀 짧게 진행이 됐고요. 앞으로 유튜브의 공식 사이트에 계속 업로드 된다 하니까 이 점 새롭게 정보 올라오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서버 오픈 일정은 아직 아쉽게도 공개가 안 됐어요. 대신 사전 예약은 진행 중이니까요. 지금 현재 사전 예약 이벤트로는 총 세 가지 진행 중이네요. 공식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 그리고 마켓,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카오게임 사전 예약까지 하시면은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주의 깊게 볼 건 사전 예약 제작 주화라는 걸 주는데 이 주화는 홈페이지 이벤트란에 보시면은 스타라이트를 모아라 이런 거에서 사전 예약 인증해서 이 주화들을 모아서 여기에 다양한 경품을 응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순금 골드바, 십 돈, 그리고 custom 피씨, 더스타라이트 custom 피씨 등등 게임 내에서 필요한 것들과 마우스, 기프트 카드, 치킨, 커피 이런 것들을 나눠주네요. 그리고 뽑기권 같은 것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 친구를 초대할 때마다 아바타 소환권도 하나씩 준다고 하니까 한 번씩 친구들과 공유해서 정식 오픈하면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오늘 영상에서 게임 플레이 화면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었으면 기대를 했는데 아쉽지만 그건 추후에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 공개된다고 하니까 그 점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스타라이트 쇼케이스 리뷰 영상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